블박차는 대형 전세버스입니다. 예전엔 관광버스라는데 지금 전세버스라고 돼 있죠. 네, 전세버스. 가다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여기서 이제 오른쪽 4차로로 변경할 거예요. 변경했습니다. 자, 가는데 제한속도 50에서 오, 갑자기 우회전한 차. 에헤. 여기 속도 카메라가 있으니까 네, 과속하진 않았겠죠? 네, 여길 지나서 녹색 신호예요. 녹색 신호인데 1차로, 2차로에 있던 차가 갑자기 깜빡 키면서 언제 보이나요? 저 차가. 이 버스의 운전석이 승용차보다는 높지만 그렇다고 트럭만큼 높지는 않아요. 그래서 앞에 승용차가 가고 있으면 가려서 잘 안 보이겠죠? 지금 잘 안 보일 것 같아요. 네, 안 보이다가 언제쯤 보이나요? 이 차가 좀 높아요. 그죠? 이때쯤 보이겠죠? 이때 여기에서 2차로에서 대각선으로 하나, 둘 하는데 사고 납니다. 저기서 승객들을 여러 번 태우고 가면서 저 급제동할 수 있나요? 급제동에도 멈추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저럴 때 보통 보험사는 차로 변경 중 사고는 70대 30이야 이렇게 얘기를 하죠. 이번 사고도 그렇게 주장할까요? 이번 사고 과연 과실비는 어떻게 될까요? 100대 빵입니까? 90대 10입니까? 80대 20입니까? 70대 30입니까? 투표 시작하겠습니다. 70대 30이라는 분이 계시네요. 저거 안 보이지 않습니까? 보이나요? 아니, 녹색 신호에, 차량 진행 신호에, 아, 저게 보일까요? 자, 여기서 2차가 높잖아요. 2차 높으니까 요게, 아, 운전자 시야에서 보일까요? 버스가? 승용차보다 조금 더 높죠. SUV 차량보다 조금 더 높을까요? 자, 여기서 이게 요 앞에 차 보일까요? 안 보일 것 같은데요. 이때도 저렇게 확 꺾어 들고 알 수 있나요? 그냥, 아, 가나보다 생각하죠. 그런데 여기서 이때 위험을 느끼죠. 그리고 1초. 예, 여기서 이렇게 꺾어 들어오면 저거 어떻게 피하죠? 아, 블박버스에게도 잘못이 있다고 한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어느 분이세요? 뭘 잘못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은데요. 잘못 누르신 게 아닐까 싶기도 한데요. 이거 소송 갔습니다. 분심위 거치지 않고 소송 갔어요. 결과가 어떻게 나왔을까요? 9월 1일 날 판결 선고됐어요. 어떤? 7대3. 와, 70대 30이래요.
급차로 변경이 주된 원인이다. 하지만 뒤에 가던 버스 운전자도 그 차의 진로를 예상할 수 있었던 것으로 보인다. 아, 이걸 예상할 수 있다고요? 호호. 깜빡 켰어도 저기서 2차로에서 오른쪽으로, 예, 여기로 갑자기 들어가려고 그러는 건데요. 예, 여기로. 바퀴 보세요. 여기서 1, 2 들어가려고. 와, 이걸 어떻게 예상할 수 있죠? 아, 이제 앞으로 가는 줄 알죠. 저 차가 깜빡이도 안 보이고요. 이때 깜빡이 켰나? 깜빡이 하나 보이는 것 같기도 한데, 깜빡이 한번? 예. 그렇더라도 내 앞을 가로막을 걸 어떻게 예상하나요? 어떻게 멈추나요? 도저히 못 멈추는 100대 빵이어야 되는데, 아이고, 판사님께서 10대 30이래요. 2년 전 추석 무렵에 KBS에서 나훈아 선생의 그 아주 멋진 무대가 있었죠. 거기서 우리가 테스형을 들었습니다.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 형. 네, 거기서 세상이 왜 이래? 막 그러잖아요. 아, 판결이 왜 이래? 판결이 왜 이래? 아이, 참. 항소하세요. 9월 1일 날 선고됐으니까, 네, 항소 기간은 좀 남아 있습니다. 추석 연휴 지나서 바로 항소하세요. 그리고 항소심에서는 100대 빵 판결, 네, 그 소식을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아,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형. 예, 테스형 판결이 왜 이런 겁니까? 띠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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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띠리디. 왜 안 켜지냐?
당신이 있는 자리가 바로 무대입니다. 뮤즐과 함께하세요.
어쩌다가 한바탕 턱 빠지게 웃는다. 그리고는 아픔을 그 웃음에 묻는다. 그저 와준 오늘이 고맙기는 하여도 죽어도 고마는 또 내일이 두렵다. 아, 테스야, 세상이 왜 이래, 왜 이렇게 힘들어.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 형, 사랑은 또 왜 이래.
너 자신을 알라면 툭 내뱉고 간 말을 내가 어찌 알겠소. 모르겠소 테스형. 예, 이거는 2절이 좋아요. 추석 때 잘 어울리는 곡입니다. 왜냐면은 내 아버지 산소에 뚜루루 뚜루루 뚜뚜뚜뚜뚜뚜뚜 울아버지 산소에 제비꽃이 피었다. 들국화도 수줍어 샘노랗게 웃는다. 그저 피는 꽃들이 예쁘기는 하여도 자주 오지 못하는 날 꾸짖는 것만 같다. 아 테스형 아프다 세상이 눈물 많은 나에게. 아 테스형 소크라테스 형 판결은 또 왜 저래. 먼저 가본 저 세상 어떤가요 테스형. 가보니까 천국은 있던가요 테스형. 아 테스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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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테스형. 예.